확실하게 구원을 얻고 생명을 얻은 사람은 예수님과 접촉하는 중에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속에서 공급을 정상적으로 받을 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 생명을 얻은 사람은 그 생명을 풍성히 누리기 위해서 생명 활동을 위해서는 풍성한 공급이 필요합니다.
점점 전도하기 어려운 시대가 돼가고 있는 건 사실인데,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더 효과적으로 전도할 것이냐, 그것을 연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같이 모이고 있는 거죠. 제일 중요한 것은 이 근본적인 문제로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자꾸 우리가 그런 방법들을 좀 모색해 봐야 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더 바르게 쓰임받고 또 더 많은 영혼을 인도하는 문제는 내가 그것을 간절히 열망해야지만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우리도 원해야지만 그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영혼들에게 더 잘 전하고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하나님께 더 귀히 쓰임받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캠퍼스 선교사로서 대답할 것을 더욱 예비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집회 때 많은 영혼들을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여러 가지 전도하는 방법을 배우고자 오게 되었습니다.
전도는 하고 있지만 캠퍼스에서 아직 구원받지 못한 저희 친구들에게 지혜롭게 전도하려고 사무엘 학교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무엘 학교를 이제 왜 참석하셨을까요? 사무엘 학교의 목적이 뭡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제 힘든 시간에 사무엘 학교에서 말씀을 배우는 이유도 한 영혼들을 건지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비록 죄인일지라도 그 사랑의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셔서 영원한 기쁨의 나라, 영원한 천국에 가기를, 그 천국을 주고 싶기 때문에 우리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이 구원의 진리를 알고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자유를 얻는 것은 가장 중요한 문제고, 그래서 우리가 그 이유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으로 영혼들을 바라보고 어린 양의 수고를 거두어 드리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마지막 주자로서 그런 주의 용사가 되고 싶다는 게 저의 목적입니다.
한 명의 영혼이라도 더 건질 수 있는 복음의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받은 이 큰 구원이라는 은혜를 아직 구원받지 못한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전도를 해나가는 삶이 인생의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친구들 4명을 전도를 했었는데 와가지고 말씀을 듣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렇게 제가 말씀을 권하고 친구들이 말씀을 배운다는 거에서 정말 행복감을 느껴가지고 저의 삶의 목적은 제 주위에 있는 모든 분들한테 전도를 하는 게 제 목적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사는 목적이 뭐예요? 우리가 죽지 않고 왜 좀 더 살아야 되느냐? 오로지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셨습니다. 하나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오신 하나님의 밀 독생자 죽어서 많은 열매, 많은 하나님의 자녀가 탄생하게 됐어요. 그 중에 나도 하나님의 밀알이에요. 먼저 구원받은 사람을 통해서 그 씨앗이 심겨지고 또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고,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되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밀알처럼 죽어야 돼요. 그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서 내 시간도, 내 물질도, 내 자유도, 내 행복도 필요하면 목숨까지 희생할 때에 그 하나님의 생명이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제42기 사무엘학교 하나님이 서울과 광주에서 동시에 시작하도록 도와주시고 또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도록 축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참여한 학생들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말씀으로 강건해 주시고 말씀이 그 심령 속에 깊이 새겨져서 전도자로서 훈련받는 귀한 시간들이 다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본받아서 영생을 취하는 선한 싸움을 싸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전도자로 길러지도록 다스려 주옵소서. 나머지 모든 시간도 주께 의지합니다. 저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니다. 아멘.